콜린성 두드러기는 첫 번째 우리 원인이 스트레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트레스. 콜린성 두드러기가 생기시는 분들은 대부분 열에 대한 그 반응으로 콜린성 두드러기가 생기는데, 실제적으로 그 열이 발생하는 이유는 과도한 스트레스 상황에서 유발된 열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정 상황이나 아니면은 특정 환경에서 불안하거나 긴장하거나 그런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은 대부분 열 발생이 많아져요. 그러면서 땀이 나지 않게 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콜린성 두드러기가 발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분들한테는 운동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콜린성 환자분들이 인터넷이라든지 카페를 통해서 운동을 하면 땀이 나니까 증상이 좋아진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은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해요. 근데 문제가 콜린성 두드러기의 원인 자체가 열인데 우리가 운동을 통해서 체온이 또 증가하게 되면 콜린성 두드러기 증상 역시 악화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초반에는 운동을 했을 때 땀이 나게 되면 증상이 좋아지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호전 반응을 보시니까 확신을 가지고 운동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콜린성 증상이 심해지게 되면 운동을 30분, 40분, 1시간씩 해도 땀이 잘 안 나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증상은 더더욱 더 악화되는 과정을 겪게 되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분들한테는 운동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산보 정도의 운동은 괜찮은데 땀을 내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운동은 증상이 심할 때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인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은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했을 때 효과가 좋지 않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항히스타민제는 실질적으로 몸에서 반응하는 면역 반응을 진정시켜주는 진정제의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은 이런 면역 반응으로 인해서 유발되는 증상이 아니라는 것. 실질적으로 콜린성 두드러기 증상은 체온이 높아지면서 열 방출이 잘 안 돼서 생기는 증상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항히스타민제가 효과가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 대학병원에서 항히스타민제 처방해 주셨는데 지금 복용하면서 증상이 한 10에서 3 정도로 좋아진다. 근데 그 이상의 호전 효과가 없다라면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치료에 대해서. 한방적인 관점에서 한의사는 무조건 한약이 좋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반대로 우리 일반 의사분들은 또 양약이 좋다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고요. 저는 사실은 환자분한테 도움이 된다라면 양약이나 한약이나 둘 다 사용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환자분들께서 증상이 심한 경우는 당연히 양약의 도움도 받고, 그리고 치료적 관점에서 한약도 같이 복용하시면 만족할 만한 정도 수준의 증상 진정도 될 뿐만 아니라 원하시는 치료의 종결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